정리는 미루면 더 힘들어진다. 작은 습관이 큰 차이를 만든다. 버리지 않으면 정리는 끝나지 않는다. 쓸데없는 물건을 쌓아두지 말자. 정리정돈은 나를 관리하는 과정이다. 내 환경이 곧 나를 보여준다. 집이 정리되면 마음도 정리된다. 깨끗한 공간이 정신을 맑게 한다. 물건을 제자리에 두면 찾을 일이 없다. 필요할 때 헤매지 않게 하자. 정리는 일상이 되어야 한다. 특별한 일이 아니라 매일 하는 습관이 중요하다. 한꺼번에 하려면 힘들지만 조금씩 하면 쉽다. 하루분만 투자하자. 공간이 정리되면 삶도 가벼워진다. 어수선한 공간이 스트레스를 만든다. 청소와 정리는 다르다. 깨끗하게 하는 것과 체계를 잡는 것은 다르다. 정리하지 않으면 물건이 나를 지배한다. 내가 필요한 물건만 곁에 두자. 옷장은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정리하는 공간이다. 안 입는 옷은 과감히 비우자. 책상을 보면 그 사람의 머릿속을 알 수 있다. 정리된 책상은 집중력을 높인다. 한 번 정리했다고 끝이 아니다. 정리는 지속해야 효과가 있다. 정리정돈은 선택과 집중이다. 필요한 것과 불필요한 것을 구분하는 과정이다. 비워야 새로운 것이 들어온다. 공간도 인생도 그렇다. 물건이 많다고 부자가 아니다. 필요한 것을 아는 사람이 진짜 부자다. 정리는 시간을 절약하는 기술이다. 찾는 시간을 줄이면 하루가 여유로워진다. 깔끔한 공간이 긍정적인 에너지를 만든다. 환경이 기분과 생각에 영향을 준다.
정리 습관은 자기 관리의 기본이다. 작은 습관이 큰 성과로 이어진다. 정리는 나를 위한 배려다. 미래에 내가 편해지도록 미리 준비하자. 가진 물건이 아니라 필요한 물건만 곁에 두자. 삶을 가볍게 만드는 방법이다. 정리는 누구나 할 수 있지만 꾸준함이 중요하다. 유지하는 사람이 승리한다. 깨끗한 공간이 생산성을 높인다. 일도 공부도 더 잘 된다. 쌓아두는 습관은 스트레스를 부른다. 물건이 많을수록 정리도 어렵다. 정리정돈이 곧 절약이다. 같은 물건을 또 사는 일을 막아준다. 정리를 하면서 물건을 되돌아보라. 정말 필요한지 생각해보는 기회다. 공간을 정리하면 기분이 새로워진다. 기분 전환이 필요할 때 정리해보자. 어느 날 한 번이 아니라 매일 조금씩 하자. 꾸준함이 깨끗한 공간을 만든다. 정리할수록 인생이 단순해진다. 물건이 아니라 중요한 것에 집중할 수 있다. 정리정돈은 나를 돌보는 과정이다. 주변 환경이 곧 나의 생활 수준이다.